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은 킬로수가 짧고 굉장히 깨끗하고 관리가 잘 돼 있는, 거기에 이쁜 차량을 찾으시는 분이라면 마음에 드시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제네시스 G90 3.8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2019년 8월에 등록한 차량으로서 6만 킬로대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신차 보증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외장은 블랙바디에 실내는 초코 브라운의 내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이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 깨끗하게 관리를 열심히 하고 있고요. 정말 정말 괜찮은 차량입니다. 천천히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 연락 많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꼼꼼히 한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3.8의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정말 깨끗한 엔진룸까지 보여드리고 있고요. 네, 관리가 잘 돼 있는 6만 킬로대 차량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본넷 상황도 정말 깨끗하죠? 네, 제가 천천히 이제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라이트 상태까지 정말 깨끗하고요. 백화현상 없습니다. 제네시스 마크 있고요. 반대쪽 라이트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깨끗한 full LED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네, 밑에 범퍼나 그릴 상태까지 깨끗합니다. 전방 카메라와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차량 번호는 6479번, 네, 269 뭐에 6479번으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그리고 옆에서 보셔도 정말 깨끗합니다. 거기에 휠 복원 서비스까지 모두 끝내놓은 차량이라 더욱더 매력이 넘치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타이어도 앞뒤 타이어 모두 다 80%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됩니다. 네, 옆에서 보셔도 정말 깨끗한데요. 네, 그 흔한 문콕조차 보기가 힘들 정도로 깨끗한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제가 제 모습까지 전부 다 비춰서, 네, 너무 거울처럼 보입니다. 사실 G90 3.8 H트랙의 차량이고요. 전자식 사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고요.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크롬 몰딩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역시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100% 환불 당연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의 법적 보증 당연히 해드리겠습니다. 친필로 서명해드리니까요. 편안하게 믿고 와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옆쪽에서 보셔도 정말 깨끗하고요. 제가 가지고 와서 도색 한번 안 한 차량입니다. 그 정도로 꼼꼼하게 관리가 잘 돼 있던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외관은 고급스러운 블랙 바디고요. 실내로 들어가시면 실내는 초코 브라운 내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실내 한번 들어가서 보여드릴 텐데요. 그러기 전에 위에 보시면 썬루프 장착되어 있고요. 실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실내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문을 전부 활짝 열고 자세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팔걸이 쪽 깨끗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트 상태 무지무지 좋습니다. 네, 진짜 깨끗하죠? 네, 그리고 이렇게 엠보싱이 살아 숨쉬는 듯한 격자무늬의 프리미엄 나파 가죽이고요. 밑에 쪽 가니쉬 부분까지 전부 다 깨끗한 차량입니다. 앞에 쪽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리어 후드가 검정색인 차량은 드물게 정말 정말 드물게 있습니다. 구하기 정말 힘든 차량이고요. 정말 초코 브라운과 매력적으로 잘 어우러집니다. 세련됐고요. 팔걸이까지 만나보실 수 있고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밑에 쪽 가니쉬 한번 더 보여드리면 깨끗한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위에 쪽에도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더욱더 고급스러우면서 이쪽 스티치까지 초코 브라운 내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보시면 검정색 리어 후드에 크롬 몰딩, 그 밑에 쪽에도 가죽으로 소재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ambient light가 선명히 나오고 있습니다. 보조석 시트도 정말 깨끗하죠? 네, 하나하나 샅샅이 보셔도 깨끗한 질감을 느끼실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중간까지 팔걸이도 그렇고 이렇게 보시면 네, 버튼 하나하나까지 정말 깨끗합니다. 네, 차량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안쪽으로 들어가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문 쪽 먼저 설명드릴 텐데요. 문 쪽에는 차량의 네 부분 전부 다 문 쪽이 이중 차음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방음에 뛰어나고요. 가장 고급스러운 세단임에 틀림이 없고요. 그리고 이렇게 검정색 마감재와 함께 가운데 쪽에 초코 브라운의 내장, 그리고 밑에 쪽에는 검정색으로 리어 후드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있고요. 밑에 쪽에 ambient light며 팔걸이 쪽까지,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까지 만나보실 수 있고요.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보시면 rear hood와 ambient light, 밑에 쪽에는 후측방 경고나 차선 이탈, 주유구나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있고요. 핸들 조향 장치는 물론이고 paddle shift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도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죠. 이쁜 초코 브라운의 내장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블루투스 기능이 있고요. 네, 이쪽에도 smart cruise control 장착되어 있으면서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시트도 한번 보시면 정말 엠보싱이 통통 튀어나와 있는, 네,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22가지의 허리와 요추, 척추가 조절이 가능한 전동 시트 있고요. 밑에 가니쉬 쪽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스도 한번 보여드리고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잘 작동하죠? 네, 그리고 안쪽 들어가서 보조석에는 walk-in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보조석에도 메모리 시트와 팔걸이 쪽 깨끗한 면모 보실 수 있고 렉시콘 사운드도 있었죠. 그리고 천정에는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고요. 위에 쪽에는 또 환기성까지 굉장히 좋은 썬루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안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스타트 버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한 번에 시동 잘 걸리고요. 떨림이나 흔들림 전혀 없습니다. 68,688km 뿐이 주행을 안 한 차량이고요. side view 카메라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라 더욱더 안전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위에 쪽에는 HUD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보고도 편안하게 운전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12.3인치의 대화면 내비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보셔도 정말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는 차량이고요. 네, 후방 카메라 놓고 이렇게 핸들을 돌리시면 핸들의 조사각까지 모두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느 방향으로 어떻게 들어가고 있구나, 아, 장애물이 어디 있으니까 어떻게 들어가야지 라는 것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Around view도 굉장히 선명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밑에 쪽에는 아날로그 시계와 dual full auto heater, dual full auto 에어컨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버튼 하나하나까지 모두 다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밑에 쪽에는 전자식 기어봉이나 주차 모드, 주차 센서나 엔진 스탑 기능과 오토 홀드 기능과 드라이브 모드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리얼 우드로 되어 있어서 정말 깔끔하면서 고급스럽습니다. DIS 있고요. 열선 시트 양쪽에 있고 열선 핸들까지 있고요.
통풍 시트도 양쪽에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커튼 버튼도 있는데요. 커튼도 한번 올려보고요. 그리고 또 내려보겠습니다. 네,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블루링크와 SOS 기능까지 가능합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는데요. 이 하이패스 룸미러도 초코 브라운의 내장으로 톤이 일치되어 있어서 더욱더 고급스러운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차량 키가 하나뿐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 더 맞추시면 제가 그 비용은 지원해 드리겠습니다. 네, 차량 키, 스마트 키 하나 지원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뒤쪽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뒤에 쪽에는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커튼이 장착되어 있고요. 저 끝에 쪽에 보조석 뒤쪽도 그렇죠. 이 버튼 양쪽 걸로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왼쪽 지금 달려있는 거는 요걸 한번 내리면 이렇게 커튼이 내려가고요. 반대쪽 건 요걸로 누르시면 커튼이 내려갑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내리면 창문이 내려갑니다. 이중 차음유리고요. 틴팅 글라스 적용으로 안에서 밖은 잘 보이지만 밖에서 안은 잘 안 보이는 차량입니다. 프라이버시가 정말 존중이 되는 초대형 최고급 세단 제네시스 G90을 만나고 계시고요. 밑에 쪽에도 검은색 우드 그릴과 함께 밑에 크롬 몰딩까지 마감이 되어 있고요. 네, ambient light며 메모리 시트, 팔걸이까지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멀리서 보셔도 정말 좋네요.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장착되어 있으니까 좋은 음질의 음악 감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듀얼 모니터 장착되어 있습니다. 듀얼 모니터 키는 방법은 여기 뒤에 쪽에 DIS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왼쪽은 이렇게 파워 L, 이쪽에 파워 R 써 있는 걸 하나하나씩 누르시면 왼쪽과 오른쪽 버튼을 누르셔서 키시면 되시고요. 끄실 때도 동일한 방법으로 끄시면 됩니다. 그리고 5인승의 시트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요. 온가족 모두 다 편안하게 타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뒤에 쪽 좌석도 프리미엄 격자 무늬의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 밑에 가니쉬며 네, 발판까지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천연 써있죠? 천연 가죽의 소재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 역시 이렇게 보호 필름을 띄지도 않은 모습입니다. 이쪽에는 전동 시트나 등받이, 머리 받이까지 전동으로 모두 다 조절이 가능하고요. 리어 후드 또한 검정 색깔로 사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팔걸이 쪽에는 이렇게 제네시스가 각인이 되어 있고요. 위에 쪽에 보시면 양쪽에 열선 시트나 통풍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작동도 잘 하고 있고요. 뒷좌석 커튼 버튼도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토 에어컨, 프로토 히터 장착되어 있는데요. 위에 쪽에는 액정입니다. 한번 켜볼까요?
밖에 온도나 지금 이렇게 풍향, 그리고 방향 어디로 나오는지, 그리고 맞춰놓은 온도는 몇 도인지 이렇게 네 가지가 모두 다 나오고 있습니다. 방향은 이렇게 요걸로 누르셔서 조절을 하시면 되고요. 풍향은 요걸로, 네, 바람 세기는 요걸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온도는 요쪽 옆에 있는 걸로, 네, 이렇게 조절을 하시면서 온도를 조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열 송풍구며 B열 송풍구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정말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거기에 위에 쪽에는 파우더 거울까지 장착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시고요. 제가 한번 타서 네, legroom을 보여드리면 무릎 앞으로 한 뼘 이상 남습니다. 네, 정말 널찍널찍한 대형 세단이고요. 정말 온가족 모두 다 타셔도 온가족 모두 다 만족할 수 있는 세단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남자의 로망. 네, 남자라면 한 번쯤은 타보고 싶은 그런 G90 차량인데요. 거기서도 킬로수도 작고 정말 매력 있는 블랙 색상의 초코 브라운의 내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썬루프의 5인승까지. 네, 이 차량은 보조석 휀더 하나만 단순 교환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정말 정말 가격대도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빨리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연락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잡으시는 게 정말 정말 좋으실 것 같습니다. 나가서 정리 도와드릴게요. 네, 좋은차TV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하고 좋은 차량 만나보시고요. 매일 오전 8시에 한 대와 오후 6시 30분에 한 대, 총 2대씩의 차량을 시세보다 저렴하면서 정말 관리 잘 돼 있는 차량으로 믿을 수 있는 차량으로 고객님들께 소개시켜드리니까요. 구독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좋은차TV에서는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 거기에 허위 매물, 이 차량들은 절대 판매를 하지 않는다는 약속을 드리니까요. 꼭 확인하시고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3.8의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2019년 8월에 등록한 차량으로서 보조석 펜더 하나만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이고요. 킬로수는 68,000km를 주행한 차량으로서 준비를 했습니다. 킬로수 짧고 보증 남아있는 차량, 거기에 프레스티지 등급에는 귀하디 귀한 5인승의 썬루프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이쁜 실내인 초코 브라운 내장을 가지고 있고요. 외장은 검정색으로 굉장히 깨끗하면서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좋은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출고하실 때도 제가 꼼꼼히 한 번 더 점검하고 엔진오일과 항균 필터 무상으로 교환해서 전달해 드리니까요. 고객님들은 그냥 연락만 <laughs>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습니다. 4,890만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이 차량 문의나 다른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행복한 하루, 웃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